때는 고등학교 일 학년. 그 시기 학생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친구와 성적, 그리고 밥이다. 그때의 나는 하루에 두 끼를 먹었다. 두 끼 모두 학교 급식을 먹는 평범한 고등학생 소녀였는데 급식을 정말 싫어했다. 그래서 나는 마음이 맞는 친구들과 함께 석식을 신청하지 않았다. 우리가 저녁 식사를 해결할 수 있는 첫 번째 방법, 밖에 나가서 사 먹고 돌아오기였다. 하지만 이천십팔 년 딱 그 한 해만 외출증 없이 밖에 나갔다 돌아오는 학생들을 잡는 선생님이 교문 앞에 서 계셨다. 그 선생님의 눈을 피하기 위해 우리는 구 교시 마치는 종이 치자마자 죽도록 달렸다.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달렸다. 모두 축지법으로 뛰어다닌 덕분에 단 한 번도, 단 한 명도 걸리지 않았다. 그리고 두 번째 방법, 학교 안에서 해결하기였다. 주로 매점에서 만두나 빵을 사 먹거나 배달시켜 먹었다. 감독 선생님은 나가는 학생들만 잡는다. 그래서 빨리 뛰어나가 음식을 가방에 넣어 가져오기는 비교적 쉬웠다. 이 방법으로 떡볶이, 찜닭, 치킨 등 많은 음식을 시켜 먹었다. 그리고 다들 한 번쯤은 해봤다는 비빔밥은 물론이고 비빔면까지 먹어봤다. 이를 위해서 큰 그릇, 컵, 젓가락, 퐁퐁까지 사서 깔끔하게 뒤처리까지 완료하였다. 이후 이 학년 때부터는 학교 밖에서 사 먹고 오든 말든 단속하는 선생님이 안 계셨다. 그래서 우리는 이런 닌자짓을 그만뒀다. 그리고 아주 쪼끔 나아진 급식 상태 덕분에 석식이 맛없는 날에만 밖에 나가서 사 먹었다. 혼자서는 이런 일을 절대 못했을 것이다. 친구들과 함께였기 때문에 대담해질 수 있었다. 이전에 나는 신데렐라라는 별명이 있었다. 왜냐하면 보수적인 집안의 장녀로 태어나 다섯 시 반에 내가 집에 없으면 항상 집에 오라는 전화가 올 정도로 엄격한 통금 시간이 있었다. 그래서 친구들과 더 놀고 싶었지만 먼저 집에 가는 일이 잦았다. 그리고 겁이 많아 혼자서 무엇인가 하는 것을 두려워했다. 하지만 이천십팔 년 그 한 해를 보내고 나는 조금 달라졌다. 작은 소동이 있긴 했지만 통금을 깨고 조금 더 자유로운 영혼이 되었다. 또한 혼자 멀리 떠나는 건 상상도 못한 나였지만 이듬해 나는 대구에서 멀리 떨어진 서울도 혼자 갔다 올 수 있는 독립적인 소녀가 되어 있었다. 이천십팔 년 이 일 년이 내 성격의 단점, 내가 처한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계기를 준 전환점이 되었다고 생각한다. 뿐만 아니라 지금도 친구들과 이 이야기를 한다. 고등학생 때는 이른 아침부터 밤까지 친구들과 함께했다. 그 삼 년을 돌이켜보면 친구들과의 추억이 전부다. 그래서 나에게도 친구들에게도 오랫동안 잊을 수 없는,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소중한 추억이 생겼다.